다니엘 이백삼십 예심찾기. 하나님, 오늘 오전에 잘 모르는 집사님으로부터 도와달라는 연락을 받고 만났습니다. 잘 몰랐는데 왜 이분이 전화, 연락을 했을까 하면서 그 내용을 너무 궁금해하였는데, 그분이 메일을 새로 만들어야 하는데 제가 유튜브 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그것을 잘 하는 줄 알고 도움을 요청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할 줄 몰랐습니다. 하나님 의뢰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찾아봤지만 결국은 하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것은 하지 못하였지만 그분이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었습니다. 마음의 분노가 가득 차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드러낸 것은 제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눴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해주면서 저는 잊어버리고 그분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마음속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비록 이메일을 만드는 방법은 몰랐지만 그러나 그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계획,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도록 믿고 간구합니다. 하나님, 그분을 아버지 이름에 생명책에 기록하여 주시고 그분이 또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평안을 누리며 성령의 능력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